하나님을 경외하는 욥에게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왔어요. 욥의 친구들은 욥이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다고 말했지만 욥은 왜 고난을 당하는지 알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대답만을 기다리는 욥에게 드디어 하나님께서 찾아와 응답해 주셨어요.
내가 세상을 창조할 때에 네가 있었니? 내가 만든 자연의 섭리를 네가 하나라도 설명할 수 있니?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봐. 정말 강해 보여도 내가 허락한 질서 안에서 살아가. 넌 어때? 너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니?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왈가왈부한 것 죄송합니다. 이제 막연히 알았던 하나님을 확실히 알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하나님을 만난 욥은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알게 되었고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토기라는 뜻이지요. 우리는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서 아름답게 빚어져가는 토기임을 기억하세요.